제이십삼 장. 사람들이 다윗에게 전하여 이르되,
보소서, 블레셋 사람이 그일라를 쳐서 그 타작마당을 탈취하더이다.
이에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가서 이 블레셋 사람들을 치리이까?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하라.
하시니 다윗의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유다에 있기도 두렵거든 하물며 그일라에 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는 일이리이까.
다윗이 여호와께 다시 묻자온대 여호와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일어나 그일라로 내려가라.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일라로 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 그들을 크게 쳐서 죽이고 그들의 가축을 끌어오니라. 다윗이 이와 같이 그일라 주민을 구원하니라. 아히멜렉의 아들 아비아달이 그일라 다윗에게로 도망할 때에 손에 에봇을 가지고 내려왔더라. 다윗이 그일라에 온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알리매 사울이 이르되,
하나님이 그를 내 손에 넘기셨도다. 그가 문과 문빗장에 있는 성읍에 들어갔으니 갇혔도다.
사울이 모든 백성을 군사로 불러 모으고 그일라로 내려가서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에워싸려 하더니, 다윗은 사울이 자기를 해하려 하는 음모를 알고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에봇을 이리로 가져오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사울이 나 때문에 이 성읍을 멸하려고 그일라로 내려오기를 꾀한다 함을 주의 종이 분명히 들었나이다. 그일라 사람들이 나를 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주의 종이 들은 대로 사울이 내려오겠나이까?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주의 종에게 일러 주옵소서.
그가 내려오리라.
그일라 사람들이 나와 내 사람들을 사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그들이 너를 넘기리라.
다윗과 그의 사람 육백 명 가량이 일어나 그일라를 떠나서 갈 수 있는 곳으로 갔더니, 다윗이 그일라에서 피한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말하매 사울이 가기를 그치니라. 다윗이 광야의 요새에도 있었고 또 십광야 산골에도 머물렀으므로 사울이 매일 찾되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니라. 다윗이 사울이 자기의 생명을 빼앗으려고 나온 것을 보았으므로 그가 십광야 수풀에 있었더니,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일어나 수풀에 들어가서 다윗에게 이르러 그에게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게 하였는데, 곧 요나단이 그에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네 아버지 사울의 손이 네게 미치지 못할 것이요, 너는 이스라엘 왕이 되고 나는 네 다음이 될 것을 네 아버지 사울도 안다.
두 사람이 여호와 앞에서 언약하고 다윗은 수풀에 머물고 요나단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그때 십 사람들이 기브아에 이르러 사울에게 나와 이르되,
다윗이 우리와 함께 광야 남쪽 하길라산 수풀 요새에 숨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하온즉 왕은 내려오시기를 원하시는 대로 내려오소서. 그를 왕의 손에 넘길 것이 우리의 의문이이다.
너희가 나를 긍휼히 여겼으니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어떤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그는 심히 지혜롭게 행동한다 하나니, 너희는 가서 더 자세히 살펴서 그가 어디에 숨었으며 누가 거기서 그를 보았는지 알아보고 그가 숨어있는 모든 곳을 정탐하고 실상을 내게 보고하라. 내가 너희와 함께 가리니 그가 이 땅에 있으면 유다 몇천 명 중에서라도 그를 찾아내리라.
그들이 일어나 사울보다 먼저 십으로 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광야 남쪽 마온 광야 아라바에 있더니 사울과 그의 사람들이 찾으러 온 것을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아뢰매 이에 다윗이 바위로 내려가 마온 황무지에 있더니 사울이 듣고 마온 황무지로 다윗을 따라가서는 사울이 산 이쪽으로 가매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산 저쪽으로 가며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하여 급히 피하려 하였으니 이는 사울과 그의 사람들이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에워싸고 잡으려 함이었더라. 전령이 사울에게 와서 이르되,
급히 오소서. 블레셋 사람들이 땅을 침노하나이다.
이에 사울이 다윗 뒤쫓기를 그치고 돌아와 블레셋 사람들을 치러 갔으므로 그곳을 셀라 하마느곳이라 칭하니라. 다윗이 거기서 올라가서 엔게디 요새에 머무니라.
주 요절 말씀은 여호수아서 이십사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아멘. 어렵고 힘들어도 세상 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하나님만을 붙들겠습니다. 세 번 선포합니다. 어렵고 힘들어도 세상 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하나님만을 붙들겠습니다. 어렵고 힘들어도 세상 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하나님만을 붙들겠습니다. 어렵고 힘들어도 세상 소리에 귀 기울이지 않고 하나님만을 붙들겠습니다. 아멘.
사무엘상 이십삼 장은 블레셋으로부터 그일라성을 구한 다윗입니다. 일 절에서 오 절 다윗이 그일라를 구원하죠. 그일라라는 마을은 아둘람으로부터 남쪽으로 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있습니다. 블레셋과 이스라엘의 국경 지역에 있는 도시였기 때문에 추수 후에는 블레셋 사람들이 나타나 타작마당에 쌓아둔 곡식들을 약탈해 갔습니다. 이 소식이 다윗에게 전해졌습니다. 사실 다윗은 도망자 신세였기 때문에 자신만을 돌보기에도 벅찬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먼저 하나님께 묻습니다. 하나님께 승리에 대한 약속을 받고 다윗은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 이기고 그일라 주민들을 구하게 됩니다. 우리는 고난과 고통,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을 때 소극적이게 되고 나만을 생각하는 이기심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순간에도 우리에게 사명을 주시고 그 사명을 거뜬히 감당할 수 있는 힘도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느 순간에든지 하나님께 물어야 합니다. 육 절에서 십사 절 다윗을 지켜주시는 하나님인데요. 다윗이 블레셋으로부터 그일라 사람들을 구했을 때 그들이 얼마나 다윗을 칭송하며 그와 함께했던 용사들을 대접했겠습니까? 그런데 누군가가 사울 왕에게 다윗이 그일라에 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사울은 모든 백성을 군사로 불러 모아 그일라로 가서 다윗과 그와 함께한 사람들을 포위하고자 합니다. 다윗을 그일라 사람들에게 크게 실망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일라 사람들이 밀고하느냐 아니면 은혜를 갚느냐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함께하심이었습니다. 사람을 의지하면 실망하게 됩니다. 사람은 상황에 따라 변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삶의 위협이나 또는 큰 이익 앞에서 신의를 지킨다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저마다의 상황과 처지가 다르기 때문에 사람을 의지했다가는 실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실망하게 되면 미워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갈 방향을 알려주십니다. 관계에 있어서도 미움을 품기보다는 긍휼의 마음을 품게 하십니다. 십오 절에서 마지막 이십구 절까지 다윗이 엔게디 요새로 피하는 내용인데요. 다윗이 사울왕을 피해 도망할 때 그가 숨어있던 곳은 광야였습니다. 광야에는 천연 동굴이 있어 숨을 곳이 많았지만 다윗과 함께한 육백여 명의 사람들이 함께 숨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또한 이스라엘의 지형상 광야에는 나무가 없기 때문에 멀리서도 움직이는 것을 발견하는 일은 어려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사울왕이 다윗을 잡기 위해 이스라엘 전역에서 군사를 모았기 때문에 군사의 숫자가 어마어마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왜 사울왕이 다윗을 찾지 못합니까? 십사 절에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니라. 하나님이 다윗을 사울왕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다윗에게 피할 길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울왕과 그의 군대가 그렇게 찾으려고 해도 못 찾던 다윗을 사울의 아들이자 다윗의 절친인 친구인 요나단은 쉽게 찾아옵니다. 그리고는 다윗을 위로하며 자신이 아니라 다윗이 왕이 될 것이라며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합니다. 다윗은 이 만남을 통해서 큰 위로와 용기를 받죠. 하나님을 바라볼 때 사람을 통해서도 우리를 위로하시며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께 오늘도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천이십삼 년 공동기도문으로 함께 기도에 동참합니다. 공동기도문으로 기도하기 전에 먼저 교육부 여름 행사를 위해서 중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두나미스 여름 캠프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박 삼일 모든 일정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주관하여 주시길 기도합니다. 집회를 통해서 닫혀있는 학생들의 마음이 열리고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는 시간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제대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이유를 알게 하는 시간 되어지고 비전을 발견할 수 있는 학생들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수련회 기간 동안 좋은 날씨 허락하셔서 계획하고 준비한 모든 것들이 차질 없이 진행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박 삼일 동안 두나미스가 더욱 연합하여 하나 되는 시간 될 수 있게 하시고 오고 가는 길 가운데 불미스러운 일이 없도록 안전을 지켜주시고 주님께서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먼저 첫 번째 기도 제목, 우리 교회에 부흥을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성령의 능력으로 영혼과 육신을 치료하고 생명을 살리는 건강하고 행복한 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라마라요처럼 마가다락방처럼 성령 역사가 충만한 교회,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가 더 풀어지는 교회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통해 상처받은 영혼, 방황하는 영혼, 잃어버린 영혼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성도들이 행복해하는 교회, 만족하는 교회, 소망이 넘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단기별 말씀 양육을 통해 믿음의 진보가 나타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제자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오늘을 넘어 다음 단계로 도약하기를 원합니다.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부 각 속회와 부서에 부흥을 부어 주시옵소서. 한소망 성전에서 드려지는 모든 기도가 응답되게 하시고 성전에 들어올 때의 기도의 문과 찬양의 입술이 열려지고 성전에 들어오는 모든 이들이 행복해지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권사님, 장로님, 부장님, 팀장님들이 하나님 나라 신실한 일꾼들로 세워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른 성도들보다 더 영적으로 탁월하게 하시고 예배, 기도, 말씀, 봉사, 헌신과 믿음의 본이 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각 팀에서 자발적으로 사역하게 하시고 팀원들에게 자원하는 마음을 주셔서 기쁨으로 사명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주변에 좋은 소문이 나는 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남부연회와 한국감리교회의 소망이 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가족들이 교회에 잘 정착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교회 주변 재개발 계획이 차질 없이 순조롭게 잘 진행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소망 공동체의 분열의 영이 틈타지 않기를 원합니다. 공동체를 허무는 작은 여우를 성령의 밧줄에 묶어 주시옵소서. 두 번째, 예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치유를 경험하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가운데 하나님 임재와 치유가 마음껏 풀어져서 영적인 질병과 육체의 질병이 치유받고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는 예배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감동과 감격, 눈물과 결단 있는 예배 되어지게 하시고 기쁨과 행복이 회복되는 예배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공여 예배를 소중히 여기고 습관적인 예배자가 아니라 예배에 성공하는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에게 강력한 말씀의 불을 허락하셔서 말씀 가운데 생명이 살아나고 능력이 나타나게 하소서. 찬양팀에 기름 부으셔서 찬양 가운데 하늘 문이 열려지고 결박과 묶임이 풀어지게 하시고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준비팀과 방송실에서 예배 준비와 음향, 영상을 준비할 때에 순발력과 지혜를 주셔서 예배 준비에 소홀함이 없게 하시고 예배 분위기가 산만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 준비할 수 있게 하소서. 한소망교회 유튜브 방송에 기름을 부어주소서. 전도와 교회 홍보의 효과가 있게 하소서. 세 번째, 목사님과 사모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목사님과 사모님의 영력과 지력과 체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과 사모님에게 성령께서 능력과 권능을 더 강하게 덧입혀 주셔서 강력한 성령의 임재와 치유가 풀어지기를 원합니다. 목사님께 모세에게 부어주신 말씀의 불과 엘리야에게 주신 성령의 권능과 능력을 부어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한마음으로 담임 목사님의 리더십에 순종하고 협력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부흥을 위해 추진하는 계획에 모두가 한마음으로 동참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네 번째 기도 제목, 속회와 다음 세대를 위해서 함께 기도합니다. 성도들 간에 하나님 나라 천국 시민다운 성품과 말과 행동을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속회가 초대 예루살렘 공동체처럼 사랑의 가족 공동체, 천국 공동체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본인이 속해 있는 속회 가족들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이 시간 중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속회의 강건의 영, 치유의 영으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속회에게 열린 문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서로 양보하고 협력하고 한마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을 갖지 못하게 방해하는 사단 마귀의 대적들로부터 우리 속도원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속회 내 영적 어린아이들이 영적 청년으로, 청년들이 영적 아비로 성숙하길 원합니다. 우리 속회가 더 건강하고 행복한 소그룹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유초등부, 중고등부 아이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녀들, 예배에 성공하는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도사님에게 성령의 능력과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유치부, 유초등부, 중고등부 아이들에게 명철과 지혜를 허락하시고 사건, 사고, 질병으로부터 지켜주시옵소서. 특별히 교회 계단, 주차장에서의 사고로부터 막아 주시옵소서. 교사들에게 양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주시고 양들을 위해 기도를 쉬는 죄를 범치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음 세대, 젊은이 세대가 활성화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다음 세대가 하나님을 인생의 왕으로 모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영적 경험 있는 다음 세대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섯 번째, 나 자신과 가족들의 영적 성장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을 인생의 왕좌에 모시고 나의 주인으로, 나의 구주로 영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욱 믿음이 성장하여 단단한 음식 먹게 믿음의 진보를 나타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일 예배에 성공하게 하시고 예배에 감격을 하는 예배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제자 되게 하시고 나아가 제자 삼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도 대상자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영적 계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성령으로 충만하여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심령에 역사하는 가나안 일곱 족속을 다 몰아내고 하나님의 성전을 내 심령 가운데 완공하게 하소서. 혈기분노, 시기질투, 교만, 거짓, 게으름, 질병, 정욕, 미움, 원망 불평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스불론과 잇사갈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사명 안에서 다섯 가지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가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생업을 축복하시고 가정의 평안과 화목을 주시옵소서. 감사의 제목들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을 지혜롭게 하시고 건강 가운데 자라나게 하시고 자녀들 가정 가운데 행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자녀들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일터에 복을 내려주시고 예수 안에서 평안, 기쁨, 건강 세 가지 복을 충만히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모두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